감사합니다. 장기렌터카 리스영업팀 조인환 과장입니다. 오늘은 장기렌트를 처음 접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정보를 좀 만들어 보았는데요. 요즘 고속도로에서 가장 흔하게 보이는 차량 번호판, 허하호 번호판이죠. 일반적으로 구매를 하려고 망설이셨던 분들에게 왜 장기렌트나 리스 상품이 눈에 많이 들어오는지를 여쭈어보면 보통 이런 반응들을 많이 보이시죠. 첫 번째는 홈쇼핑에서 너무나 싸게 찾아본 월 대여료 때문이라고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두 번째는 주위에서 이용하시거나 이용해 보신 분들이 장기렌트에 대한 장점을 많이 말씀해 주셔서 생각을 바꾸신 분들도 계십니다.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장기렌트를 이용하는 고객군과 그리고 사용 용도 및 총 비용 계산에 따라 사용하는 것에 대한 장단점이 확실히 드러납니다. 고객군으로 본다고 하면 실제로 주행거리가 1년에 4만 킬로 이상을 주행하시는 고객님이시거나 또는 개인사업자나 법인사업자 고객님들은 세금계산서를 받으시고 비용 처리를 하는 것에 대한 장점이 워낙 뛰어나기 때문에 장기렌트를 많이 선택하시고요. 그리고 개인분들의 경우에는 총비용 계산을 통해서 차량의 구매 비용이 확실히 일반 할부보다는 저렴한 장기렌트 차량들이 있으니 많이 찾고 계시기도 하죠. 물론 이제 프로모션이 있거나 또는 보증금 납입 비용을 좀 높여서 현실적이고 그리고 이상적인 견적을 받을 때 개인분들에게는 더 큰 메리트가 있을 것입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뒷부분에 다시 한번 설명드리도록 하겠고요. 보통 개인 사업자나 법인 사업자 고객님들은 물론 이제 비용 처리 기준이 연간 1,000만 원으로 제한되다 보니까 리스보다는 장기 렌트를 선택하는 경우가 요즘에는 더 많아졌습니다. 개인 고객님들 중에서도 일정 주행거리가 높으신 분들, 4, 5만 이상 뛰시는 분들은 장기 렌트를 선호하시기도 하고요. 일단은 리스와 장기 렌트의 차이점을 간략하게 좀 살펴보면, 장기 렌트는 허하호 번호판, 영업용 번호판으로 사용하게 되고, 그리고 LPG를 선택할 수 있죠. 그리고 포함되어 있는 것이 자동차세, 취등록세, 보험까지 다 들어와 있죠. 그러나 리스를 좀 보면 일반 번호판을 사용하죠. 그러나 LPG는 사용을 할 수가 없고요. 보험은 별도로 계산이 됩니다. 그리고 세금 계산서가 아닌 계산서로 처리가 가능하다라는 걸로 구분할 수가 있죠. 아무래도 사업장을 운영하시는 고객님들은 연간 보험료나 보험 추가 등록 처리, 자동차세, 검사, 경우에 따라서는 정비 서비스를 받고자 하시는데, 이런 부분에서 장기 렌트가 좀 더 효율적이라고 판단하시는 분들이 점점 많아지고 있습니다.
유종으로 좀 구분을 해볼 텐데요. 아무래도 휘발유, 디젤, 하이브리드, LPG 이렇게 네 가지 유종을 두고 본다면 2017년부터는 지금 현재 그는 LPG 차량을 구매하고자 하는 고객님들이 굉장히 많으세요. 기존에는 국가유공자나 장애우가 아닌 이상은 구매가 법적으로 불가능했죠. 하지만 2017년 올해부터는 장기 렌트를 5년간 이용하시면 일반인도 누구나 5년 사용 후 인수가 가능하기 때문에 큰 부담 없이 차량의 선택이 가능해졌습니다. 제가 통계적으로 보면 그 소나타 K5보다는 상대적으로 K7이나 그랜저 LPG를 선호하는 고객님들이 많았고요. 거의 압도적입니다. 이제는 뭐 그랜저도 국민 중형차라는 <laughs> 이야기를 할 수 있을 정도인 것 같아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오해하시는 것 중에 하나가 그 장애우용 또는 장애인용 차량의 렌트가 가능하냐라는 것인데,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다 가능하십니다. LPG 차량을 선택하시는데 택시 모델을 제외하고는 렌터카와 장애인용 모델은 선택이 가능하시고, 장애인용 모델은 특히나 왼발 장애 모델만 선택 가능하십니다. 왜냐하면 오른발 장애나 다른 뭐 오른손 장애 같은 경우에 선회장치 등의 기타 장치들이 필요하기 때문에 이런 거는 운전할 때 좀 불편하세요. 차량의 기능이나 옵션에서 본다고 하면 왼장 모델들이 조금 더 만족감을 주죠. 물론 가격표를 참고해 보시기도 할 텐데요. 그랜저를 만약 예를 들어 본다고 하면 렌터카 모델이 세 가지 등급으로 나누어집니다. 근데 두 가지 등급으로 압축시켜 놓은 것이 장애인 모델이라고 생각하셔도 될 것 같아요. 실제로 그런 느낌의 스펙들을 만나기도 하고요. 초도에 말씀을 드렸듯 장기 렌트는 누구에게나 이점을 가지고 있지는 않습니다. 만약 그런 상품이 라고 하면 그 전 국민이 렌터카를 이용하시는 것이 맞죠. 실제로 그렇진 않죠. 그리고 어떤 분들이 렌트료가 뭐 30만 원, 20만 원 이렇게 홈쇼핑에서 보고 오시고 아, 정말 그렇게 되냐라고 물어보시는데 사실은 그렇진 않습니다. 이게 좀 일장일단이 있어요. 그래서 선수금과 보증금에 대한 차이를 좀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있으셔서 상세한 설명을 좀 드리려고 하는데, 그 부분들은 제 동영상 끝에 가시면 제가 선수금하고 보증금의 차이 동영상을 따로 만들어 둔 것이 있으니까 좀 살펴보시면 될 것 같아요. 간략하게 설명을 좀 드리면 선수금은 보증금과는 조금 다르게 선수금 납입률을 높일수록 뭐 금리의 이익을 가져서 대여료를 낮추는 것이 아니고요. 말 그대로 선수금 총액을 n분의 1 기간으로 나누어서 그 금액들을 대여료에서 줄여주는 역할만 하게 됩니다. 그래서 보증금보다는 상대적으로 불리한 조건이죠. 저희들도 뭐 저도 그렇지만 렌터카를 이용하고 있지만 선수금으로 선택하지 않습니다. 직원들이 선수금은 <laughs> 제도를 선택하지 않는다. 이유가 있겠죠. 선수금은 반납 시 돌려받는 돈이 아닙니다. 그래서 보증금과는 성격이 다르고요. 그리고 중도 반납이나 승계 시에 굉장히 어려운 점이 많다라는 비용이기도 합니다.
그렇다면 장기렌트 자체의 메리트에 대해 설명을 좀 해볼까 하는데요. 일단은 잘 알고 계신 것처럼 취등록세와 자동차세, 그리고 보험, 금융이자 비용 등이 포함되어 있어서 고객님들께서 월 대여료로만 모든 것을 처리할 수가 있죠. 그리고 의료보험비의 혜택도 당연히 있는데, 아무래도 자산으로 취득하고 있는 차량이 없다 보니 의료보험 수가가 떨어져서 고객님께서 충분히 도움이 되실 것이라 확신합니다. 그러나 이런 혜택들 중에서 보험에 관해서 이야기를 좀 해본다고 하면 3년 이상 장기 렌트를 하시게 되면 보험 요율이나 수가가 리셋되게 됩니다. 사라지게 돼요. 사고율이 많이 높으셔서 요율이 안 좋은 고객님이라면 장기 렌트를 하시는 게 훨씬 더 득이시겠고, 또는 신경을 안 쓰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그리고 고객님 명의로 렌트카 이외에 다른 차량이 있다고 하면 그 차에는 보험이 들어가 있으니까 좋은 요율을 계속 유지해 가실 수도 있다는 것도 아시는 게 좋겠죠. 이처럼 혜택이 많은 장기 렌트를 선택할 때 주의해야 할 것들이 있는데요. 대기업군에서 선택하는 것이 안전하다라는 것입니다. 렌터카 사기 사건이 예전에는 꽤 많았죠. 지금도 발생하고 있는 것으로 아는데, 운영을 잘 하고 있다가 갑자기 렌터카 회사가 사라져버리면 좀 난감한 경우가 아닐 수 없죠. 그리고 일시불 구매, 할부, 리스, 렌트, 비용 비교를 하시기 전에 이 회사의 재무구조나 아니면 많은 고객들이 사용하고 있다라는 근거 정도는 알아두고 가시는 편이 좋을 것 같아요. 처음에 조금 말씀드렸듯 총비용에 대한 이야기를 조금 더 해볼 텐데요. 물론 이제 보증금을 최대한 많이 내시게 되면 차량을 구매할 때보다는 훨씬 더 큰 메리트가 있습니다. 그리고 장기렌트 특성상 신용등급의 하락에 대한 우려는 없죠. 그리고 총 비용은 어떻게 구하냐? 월 대여료 곱하기 기간, 그리고 인수비용을 더했을 때 계산이 되고요. LPG 차량은 보통 5년 기준으로 보증금 최대로 지급을 했을 때 차량 가격 대비 1,000만 원 미만의 차량 가격 차이를 보여주면 좋은 견적이라고 말을 해요. 그리고 휘발유나 디젤의 경우에는 4년 기준 보통 한 총 비용이 차량 가격 대비 500에서 700 정도 있으면 좋다고 하죠. 무조건 대기업이 좋다고 라고는 할 수는 없어요. 근데 대기업군에 들어오게 되면 아무래도 이제 재무 건전성이 좋다 보니까 회사가 부도날 일은 없죠. 그러나 대기업군에서도 비교를 잘 하셔야 돼요. 대기업이 무조건 저렴하다라고 생각할 수는 없고요. 대기업군에 들어가 있는 회사들 중에서 프로모션을 지정하고 있는 차량이 있거나 또는 전략 차종으로 운영하는 차량 모델들이 있다면 꼭 반드시 비교를 해보아야 됩니다. 그런 분들이 중요한데요. 이름값 하는 회사에서 계약을 하고 차량 출고 전 마지막으로 견적 비교해보니 어처구니 없이 바가지를 썼다고 하는 고객님들이 꽤나 많으셨어요.
그리고 가격 비교를 해주는 업체보다는 그 직영이나 본사로 전화를 하시는 것이 맞습니다. 늘 좋은 정보로 고객님을 찾아뵙는 장기렌트 리스 영업팀 조인환 과장입니다. 고맙습니다.